롤체는 귀튜브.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바로 차원문으로 자운의 지하 동굴이 떴을 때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알려드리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지하 동굴 같은 경우는 이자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 스테이지 2-1부터 매라운드에 3골드를 획득하는 차원문이에요. 자, 이 말은 뭐냐? 어차피 이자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돈을 많이 모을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reroll deck을 할 때는 그냥 reroll만 먼저 돌려주면 되고, 레벨업 덱을 할 때는 그냥 처음부터 레벨업만 계속해서 눌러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바로 지하동굴일 때 reroll 트타 덱을 하는 건데, 초반에 1코짜리 reroll deck 같은 경우는 돈을 잘 모아서 오렙 50킴 reroll 약간 요런 식으로 많이 하죠. 대신 이 판은 이자를 받을 수가 없는 차원문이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계속해서 확률 높을 때 reroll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성작이 은근히 빨리 잘 됩니다. 일단 제가 그걸 보여드릴 거고, 자, 요렇게 떠줬는데, 요렇게 잘 떠줬을 때는 그냥 레벨업으로 밀고 가는 것도 되게 좋지만, 저는 이미 트타덱을 할 거라고 확정을 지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만 사보고, 만약에 다음 턴에 워윅 증강체가 뜬다 그러면 워윅 할 거고, 안 뜨면은 안 할 겁니다. 워윅 증강체 나왔을 때 워윅을 해주는 것도 되게 좋기 때문에 나온다면 할 거예요. 자, 안 나왔는데 일단 돌려볼게요. 돌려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먼 친구 단결, 오늘은 아니야. 이러면은 그냥 먼 친구 먹고 트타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어떻게 해주냐? 초반에 그냥 reroll 계속 돌려주면서 트타 관련 챔피언들만 사주면 됩니다. 이게 3레벨 때 돌려주면 75% 확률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떠주거든요. 요런거 마오카이, 뽀삐 아니면 트리스타나 요런 게 잘 떠주는데 지금은 잘 떠주진 않네요. 비에고도 사줘야 되고요. 그리고 요런 식으로 초반에 계속 돌려주면서 삼성작이 빨리 된다면 피관리가 잘 되면서 진행될 수도 있고요. 자, 뽀삐 reroll 계속 돌려줄게요. 트리스타나,
자, 들어갑니다.
오, 트타. 요렇게 1코짜리가 잘 떠주는 게 정상이긴 합니다. 1코짜리를 많이 쓰는 덱이기 때문에 원하는 게 잘 뜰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4레벨 넘어가기 직전 지금 타이밍이죠. 3레벨 때 최대한 많이 1코짜리를 찾아주는 게 좋아요. 잘 뜨기 때문에. 근데 지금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니지만 일단 4레벨에도 잘 나오기 때문에 계속해서 reroll만 돌려주면 됩니다. 자, reroll 돌려줄게요. 이게 아무래도 레벨업을 안 누르고 reroll만 돌려주기 때문에 삼성작이 늦게 되면 약할 수밖에 없는 거고. 자, 징크스 나와줬고요. 이거 징크스도 사줍시다.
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이자를 받을 수 없는 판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레벨업을 빨리 땡겨주고 있죠. 그래가지고 상대방 숫자가 좀 많다 보니까 초반엔 좀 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트타의 템을 가져왔고요. 자, reroll 돌려볼게요. 자, 트리스타나 나와줬고요.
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차원문으로 K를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게 9렙 가기가 좀 빡세가지고 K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9렙은 진짜 피관리가 잘 되었을 때만 가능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아이템은 최후의 속삭임부터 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세게 맞아주고요. 상대 6렙이죠. 자, 여기서도 돌려줍니다. 그냥 간단하죠. reroll만 초반에 계속 돌려주면서 삼성작을 최대한 빨리 찍어주면 되는 거고요. 자, 이번 상대도 6레벨이라 좀 세게 맞아줬고요. 자, 트리스타나 마오카이 이런거 나와줬고, 자, 여기서도 그냥 돌려주면 됩니다. 트리스타나. 자, 여기서 챔피언 원하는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전투 끝나고 사줄 거고요. 소라카 필요 없고요. 자, 이런 것도 필요가 없죠. 자, 이러면 트타 사주고요. 자, 마오카이 사주고 reroll 또 싹 다 돌려서 최대한 삼성작 이렇게 빠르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비에고도 사주고, 지금은 앞라인들 삼성작도 빨리 되는 게 좋은데, 오, 마오카이 좋아요. 비에고, 뽀삐. 그리고 지팡이로는 원래 구인수 아니면 총검을 노려주려 했는데 총검이 나오니까 그냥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도 6렙이긴 한데 일단 제가 2성작 그리고 3성작을 어느 정도 잘 했기 때문에 이번엔 잘 이겨줬죠. 자, 사수심장 먹을 것 같은데 다른 것도 돌려보고 이건 사수심장 먹도록 하죠. 이게 사수심장이나 뭐 상징 같은 걸 먹었을 때는 사수를 빨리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반 단계 피관리를 조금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비에고도 사줘야 되고요. 자, 뽀삐. 지금 트타가 삼성이긴 하지만 사성작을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애들 삼성작을 최대한 빨리 찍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도 6렙 잘 이겨줬죠. 자, 마오카이. 자, reroll 돌려줍시다. 자, 뽀삐 삼성 됐고요. 마오카이 삼성이나 비에고 삼성까지는 빠르게 찍어주도록 할게요. 마오카이 삼성 됐으니까 이제 레벨업하고 티모를 넣어주면 되는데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일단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라인들도 삼성작이 둘 다 되었기 때문에 잘 버텨주고 그동안 트타가 딜 해주면은 역시나 또 잘 이겨주죠.
일단 이렇게 버텨주면서 트타 사성까지만 되면 또 그때부터 피관리가 잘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는 대검을 가져왔고요. 곡궁이 있었으면 곡궁을 가져왔을 텐데 곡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만들 템은 웬만하면 거인 학살자 아니면은 뭐 구인수가 됐으면 구인수도 줬을 것 같고요. 그것도 안 된다면 무한의 대검이나 죽음의 검 요런 걸 만들어 주겠죠. 그리고 트리스타나 삼성일 때는 생각보다 그렇게 강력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조합을 적당히 잘 맞춘 분한테는 요렇게 질 수가 있지만 4성까지 찍게 된다면 그때부터 강력해지니까 뭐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트타 4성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강력해질 거예요. 일단 트타 4성이 되면 스킬에 추가 효과도 생기고 공격력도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앞라인 뚫어내는 것부터 진짜 빨리 뚫죠. 자, 딜러도 빨리 잡아주고요. 이렇게 잘 이겨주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승을 이어나가주면 됩니다. 상대방 벌써 딘거가 있네요. 그리고 요렇게 삼성, 삼성, 뭐 사성 요렇게 만들고 나서부터는 레벨업으로만 계속 넘어가주면 되고 8렙까지 일단 빨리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학을 줘도 되고 구인수를 줘도 되는데 저는 구인수보다는 거인학살자를 조금 더 선호해서 거학부터 만들어줬습니다. 이건 상대방들을 보고 정해줘도 되는데 뭐 나중에 요런데 가렌 같은 거 삼성작을 찍어도 거인학살자가 좋고 아까 카타리나 뭐 다리우스 요런 덱도 있어가지고 일단 거학을 먼저 만들어줬어요. 어차피 공속 지금 충분히 적당히 빠르죠? 자, 잘 이겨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합을 잘 완성시키고 나서부터는 웬만하면 전투증강체를 골라주는 게 좋아서 일단 reroll 좀 돌려보고 만약에 원하는 게 안 뜨면 그냥 전염 같은 거 골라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자를 못 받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레벨업 같은 거 눌러놓고 있어도 상관없긴 해요. 자, 이번 상대는 녹서스 reroll deck이고요. 여기도 이성장만 돼도 여긴 거인 학살자가 적용이 돼서 금방 녹이죠. 이게 녹서스들이 체력이 증가되기 때문에 다 거학이 적용이 됩니다. 자, 때려주면 또 쉽게 이겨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초반만 버텨주고 빠르게 삼성장만 찍어주면 중반부터는 피관리가 잘 되는 편이고요. 자, 지금은 reroll 좀 돌려서 사수가 나와주면 좋겠는데, 자, reroll 한 번만 더. 일단 사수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비에고 한 마리 더 올려서 앞라인을 채워볼게요. 지금 어차피 딜은 트타가 다 해주기 때문에 그냥 그림자 군도 쉴드로 비에고가 조금이라도 버텨주기만 하면 트타가 일을 해주겠죠?
자, 상대 메인 딜러 잘라주면 끝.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벨트를 가져왔고요. 요거는 태양물꽃 망토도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reroll 두세 번 정도만 돌려보죠. 제이스 떴다. 이러면은 reroll 멈추고 사사수로 마무리해주도록 할 거고요. 자, 이번 상대는 피백이네? 6도전자? 그냥 계속 이기면서 온 상대 같죠? 근데 여기 너무 잘 뛰었다. 카이사 이성에 야스오 이성이 있고 딩거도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겼죠? 지금 연승을 잘 하고 있고 피관리도 잘 되고 있다 보니까 일단 9렙까지도 가줄 생각을 해보긴 해볼게요. 이게 웬만해서는 9렙까지 가서 5코이 성장을 해주는 게 1등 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자, 이번 상대도 쉔이성에 구벤이성 있었고요. 약하신 분은 아니었지만 제가 잘 이겨줬습니다. 오, 비에고 삼성 좋아요. 자, 크림 라운드 아이템 확인해보고요. 요거는 그냥 주검을 줘서 먼 친구로 공격력을 더 뺏어오는 걸로 합시다. 자, 그리고 솔라리오로 하나 빼주고 앞라인이 4초 동안 버텨주기만 해도 좋은 거니깐요. 일단 이번 상대는 녹서스 조합이고요. 트타만 안 물린다는 가정하에 여기한테 질 일은 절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9렙 가줄 생각을 할 거라서 최대한 돈을 안 쓰고 시너지 적절히 섞이는 거 있으면 그런 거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아크샨 삼성덱이네요. 풀템. 카르마도 삼성. 잠깐만요. 선택 어떻게 이성이... 아, 판도라 덱 이성이구나. 자, 트타가 지금 물리는 각도긴 한데, 자, 먼저 잘라줬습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배치 같은 경우는 트리스타나가 안전한 곳에서 딜을 할 수 있는 배치. 웬만하면 징크스랑 트타만 바꿔줄 건데 지금은 그래도 왼쪽에 조금 더 안전해 보이기 때문에 왼쪽에 그대로 뒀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카타 삼성 덱이고요. 여기 상대로는 제가 아까 말했죠. 트리스타나만 안 물리면 무조건 이깁니다. 잠깐만. 무조건은 뺄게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마오카이의 남은 탱템을 가져와 주는 게 목표였는데 그나마 탱템인 거결을 가져왔고요. 막템으로는 가고일이나 덤불조끼 요런 걸 가져오는 게 조금 더 좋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거결이라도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4연쇄 마법사, 4마법사 3생략가 벨코즈 덱이죠.
상대 벨코즈가 스킬만 쓰면 되게 세기 때문에 그 전에 빨리 앞라인을 뚫고 녹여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번 상대는 6도전자 1등분이죠. 피관리를 굉장히 잘한 상태에서 팔레 빨리 가서 하쿠이 성작을 진짜 잘 찍으신 분인데, 자, 이겨줄만 해요. 잘 싸우면. 제발. 아, 까비. 그리고 지금 P26 정도면 그냥 reroll 해주는 게 낫거든요. 근데 진짜 1등을 노려준다라고 생각하면 세나 이성, 뭐 딩거 이성, 그리고 9레벨 때 value 같은 거 하나 더 올려주거나 아니면 육사수를 써주거나 그런 식으로 해야 1등이 될 것 같아서 일단 조금만 더 모아볼게요. 한 대 더 맞을 때까지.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은 여기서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럼 9렙까지 말고 8렙 된 순간부터 reroll 싹 다 돌려서 잘 떠주는 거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앞라인만 버텨주면 딜은 잘 해줄 거기 때문에 그냥 가고일 가져와서 뽀삐를 줄 거고요. 자, 이번 상대는 6도전자 덱이고 서풍이 있었지만 피한 상태고요. 상대 카이사 이성이 좀 센 상태죠. 자, 야스오 잘라줬고, 아, 잠깐만, 마오카이 잘렸다. 너무 세게 맞았는데? 이게 탱커를 잘, 이 삼성작을 찍고 템을 잘 줘봤자 칼리가 찢어버리면 너무 무기력하게 죽어버리죠. 자, P8이니까 그냥 reroll 돌립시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 reroll 돌려주면서는 웬만하면 제리 이성 넣어줄 거고, 나왔다. 그웬 이성도 넣어주죠. 자운이 좀 별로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이스를 쓰는 걸로 하고요. 이거 카타리나 쪽에 트타가 있어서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클론으로 만난 거라 조금 약해져 있길 바래봅시다. 일단 다리우스 잘랐고요. 카타리나 불안당 터졌는데 좀 이상하게 터져서 잘 이겨줬습니다. 좋아요. 자, 어차피 9레벨은 포기했으니까 이제부터 계속 reroll 돌려주면서 뭐 사코 삼성작이나 아니면은 뭐 세나 같은 거, 딩거 같은 거 나와주는 거 써주면 되고요. 샤한테도 일단 사보고 돌려보죠. 이성작 되면은 그웬 같은 거 빼고 아니면 비에고 같은 거 빼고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근데 뭐 안 나오면은 그냥 딩거나 세나 같은 거 팔고 노려줍시다. 자, 근데 뭐 안 나왔으니까 배치나 확인해주고 왼쪽으로 갈게요. 잠깐만, 안 옮겨진 것 같은데? 아, 안 옮겨졌다. 너무 늦게 눌렀나봐요. 그죠? 아, 잠깐만, 큰일 났는데? 아, 제발. 아, 아니, 카타 삼성이라 너무 아픈데. 아, 망했다. 제리가 해줘야 돼요. 처형. 제리 살아있고요. 나이스.
그래도 제리가 일을 나름 잘 해줬는데요? 이게 다행히도 먼 친구를 골라서 약간 제리, 트타, 투캐리가 되는 상태죠. 그리고 여기선 그냥 세나를 먹고 당장에 4그림자 군도를 섞어줍시다. 그래도 4그림자랑 2그림자랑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4그림자로 채워줄게요. 자, 4그림자 넣어주고 해불망이 두 개긴 하지만 그래도 넣어줍시다.
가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
자, 이번 상대는 와, 5층력가? 5층력가 사연세 마법사, 사마법사, 벨코즈는 너무 셀 것 같은데요? 그냥 5책력가만 섞어도 주문력 펌핑이 엄청난데 삼성에 4마법사까지 있다? 요건 그냥 터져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런식으로 2차원문일 때는 3코 삼성 노려주면서 7렙 리롤 해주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뭐 지금 본 것처럼 벨코즈 같은 거나 아니면 아까 본 것처럼 다리우스 카타, 뭐 아니면 아까 있었던 아크샨 요런 걸 노려주면서 3코짜리 덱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지하동굴일 때 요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벨코즈 얼마나 센지 한번 1등이랑 싸우는 거 볼게요. 자, 지금 1등이 피관리를 너무 잘해놔서 9렙까지 간 상태고, 이 차원문일 때 9렙 가기가 진짜 빡세거든요. 진짜 피관리를 잘 해놔서 그렇게 된 겁니다. 벨코즈 스킬 쓰면 애들 터지는데요? 일단 뭐 요런 덱에 진 거니까 뭐 아쉬울 게 없고요. 일단 요런 식으로 지하동굴일 때 한번 트타덱 노려주는 것도 굉장히 재밌으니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